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입니다. 특별히 아가페적인 사랑을 하나님께서 원하고 있습니다. 원수를 향하여서 축복할 수 있느냐? 원수를 향하여서 용서할 수 있느냐? 하나님은 이것을 물어보시게 됩니다. 또한 희락인데 우리의 삶 속의 희락, 기쁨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 기쁨이 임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우리 삶은 기쁘고 즐거울 수가 있고, 또한 우리의 삶에 기도 응답 받을 때 그처럼 기쁘고 좋은 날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 세 번째 시간인데 화평에 대하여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신앙인은 이렇게 말하지요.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줄 거야. 모든 일이 순탄하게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47장 9절에 야곱이 이렇게 그의 인생을 말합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요셉은 어떤가요? 꿈을 꾸는 사람이었는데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사람이었는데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리게 되고 이집트에 가서 노예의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기도 합니다. 그의 인생이 평안한 삶이 아니라 순탄치 않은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의 삶 속에서 원망하고 불평했다라고 하는 성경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가요? 예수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그의 일생을 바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숱한 환난이 있었고 돌에 맞기도 하고 감옥에 투옥되기도 하고 심지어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극한 상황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떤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마음의 평강, 마음의 화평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어떤가요? 사람이 당할 수 있는 최고의 아픔이 십자가의 아픔입니다. 살이 찢겨집니다. 살점이 떨어집니다. 찢겨진 그 살이 태양빛 아래에서 따가움을 느끼고 또한 피가 흘러내립니다. 온몸이 축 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첫 마디가 죄인들을 향한 용서의 기도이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사람으로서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님께서 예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가 470장이 있지 않습니까? 이 노래를 작사한 스파포드는 변호사였습니다. 사업가였습니다. 법리학 교수였습니다. 시카고 대화재 때 그의 재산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아내와 아이들 4명을 영국으로 이렇게 여행 다녀올 수 있도록 배려해 줬습니다. 그런데 대서양에서 배가 침몰하면서 4명의 자녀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만 살아남았습니다. 아내와 함께 더불어 다시 배를 타고 영국 땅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배가 사고 났던 그 자리, 아이들이 죽었던 그 자리에서 서게 됩니다. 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찌하여 나의 하나님은 나의 사랑하는 내 아이를 데려가셨을까? 하나님은 나를 저버리신 것인가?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그 괴로움을 참으며 그날 밤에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며 나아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주신 평안함을 노래로 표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재산을 다 잃고 사랑하는 아이들을 잃고 아내와 더불어서 살아가야 되는 빈털터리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평강, 평화를 노래할 수 있을까요?
성령님이 돕지 않으면 마음의 화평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마음의 평강은 성령님이 주는 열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마음의 평강을 빼앗는 요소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죄입니다. 죄가 우리가 누려야 될 마음의 평강을 빼앗아갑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첫 번째 인류였습니다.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입었습니다. 그들의 삶 속에 기쁨이 있었고 만족감이 있었고 하나님과도 화평을 이루었고 동물들도 아담과 하와의 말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최고의 행복한 순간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그들 마음속에 죄악이 찾아오고 나서 마음의 평강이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동물들과의 관계도 단절이 되었습니다. 하나님도 그대로이고 에덴 동산도 그대로였는데 그들의 삶의 현장은 그대로였는데 죄악이 들어오고 나서 그들은 죄의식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관계가 깨어져 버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평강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하나님의 샬롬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온 순간 그 모든 것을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소설 레미제라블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뜻이 비참한 사람들입니다. 모든 인간이 비참하고 불쌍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소설의 주인공이 장발장이지 않습니까? 배가 고파서 빵을 훔쳤습니다. 근데 그 죄악의 대가로 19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그는 평생 빵 하나 훔친 이유로 죄인이라고 하는 오명을 달고 살아야 합니다.
그가 성당에 가서 은 촛대와 은수저를 훔쳐서 도망치다가 잡히게 됩니다. 근데 밀리에르라고 하는 주교는 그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장발장에게 준 선물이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장발장의 삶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며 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끝까지 따라오던 형사 자베르를 살려줍니다. 장발장이 관용을 보이게 된 것은 그가 신부로부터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미제라블 소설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요? 인간은 정말 불쌍하고 비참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죄의 용서함을 받지 못하면 가장 불쌍한 존재인데 하나님의 사죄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순간 그 사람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신앙인들의 삶에도 마음의 평강을 빼앗기는 이유는 우리 또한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59장 1절과 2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이 우리가 누려야 될 마음의 평강을, 화평을 뺏어갑니다. 어떻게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죄사함입니다. 용서입니다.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깨닫게 하고 믿어지게 할 때 우리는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자유케 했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악한 원수 마귀가 우리를 죄 아래 끌고 가려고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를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권세를, 마귀의 창소를 부셔버렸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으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예수의 피를 의지하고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의 날개로 덮어주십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죄를 기억지 아니하시고 사죄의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 동네 아이들과 어울려서 비닐하우스에 들어가서 남의 토마토를 따먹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의 과수원에 들어가서 복숭아를 따먹은 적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도둑놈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먹을 것이 부족해서 그러기도 했지요. 벌써 한 40년 전의 일이니까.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회개했을 때 나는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더 이상 원수 마귀가 나를 향하여서 도둑놈이라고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 철저히 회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마음속에 죄의식이 있다면, 죄로 인한 부담감을 느끼고 있다면 우리 예수님 앞에 나와 회개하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어떠한 죄도 용서하여 주시고 하늘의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이 누려야 될 마음의 평강, 화평을 빼앗는 두 번째는 미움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미움이 들어왔을 때 우리는 평강을 빼앗깁니다. 아담이 하와를 처음 만났을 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죄악이 들어오고 나서 그의 마음속에 미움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여자 때문에 내가 죄를 지었노라고 책임을 전가하고 있었습니다. 미움과 증오는 대인관계를 깨어지게 만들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도 미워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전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향하여, 원수를 향하여 사랑할 수 있느냐? 미움과 시기심, 분노는 우리 신앙인의 마음을 뺏어갑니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사막에서 경건 훈련하고 있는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그 수도사가 오랫동안 금식하며 경건 훈련했을 때 사탄이 와서 유혹을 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와서 유혹을 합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요. 이번에는 성적인 유혹을 가지고 다가옵니다. 이번에도 넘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물질로서 유혹을 합니다. 명예를 가지고 유혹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도사는 넘어가지 않아요. 근데 마지막 사탄이 수도사의 귀에 와서 이와 같이 말합니다. 방금 내 동생이 알렉산드리아 주교가 됐다. 이때 수도사가 얼굴이 창백해지면서 이렇게 말하죠. 뭐야? 그 녀석이. 동생에 대한 미움, 시기심이 수도사의 평강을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가요? 옆에 있는 성도가 잘 되는 것이 여러분의 기쁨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까? 여러분 친구가 사업이 잘 되고 평안한 것이 여러분의 기쁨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까? 우리 속에 있는 그 미움을 제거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12장 18절에서 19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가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원수를 향하여서 용서하고 축복한 대표적인 사례가 다윗입니다. 사울 왕이 근거리에서 다윗을 향해서 창을 던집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창을 들어서 사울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택한 행동은 피하는 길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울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 왕은 골리앗을 이긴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 왕은 마음만 먹으면 사울을 향해서 기꺼이 창을 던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 왕은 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원수 갚는 것은 다윗의 몫이 아니라 하나님의 몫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크리스찬들의 마음속에 평강을 빼앗긴 이유가 이웃을 향한 비난 때문은 아닌가요? 이웃을 향한 미움 때문은 아닌가요? 내가 상대방을 미워하면 미워할수록 마음속에서 평강은 사라져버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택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을 택했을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잠잠히 계시게 됩니다. 로마서 12장 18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여러분, 이 말씀 붙잡고 용서를 선포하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미움이 사라질 때 우리의 마음의 평강은 찾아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아담과 하와가 평강을 빼앗긴 이유 중에 하나가 욕망이었습니다. 그들이 선악과를 바라볼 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 욕망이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우리 안에 욕망이 있잖아요. 식욕, 성욕, 수면욕, 명예욕, 기본적인 욕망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욕망을 다스리지 못하면 평강을 빼앗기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과.
우리가 육체를 따라가는 것이 음행이랍니다. 성적인 쾌락, 즐거움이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가정 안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간음과 간통의 죄악은 순간은 쾌락일지 모르나 마음은 괴롭게 만듭니다. 호색, 우상숭배, 원수 맺는 것, 우리의 본성은 원수가 안 되는 것을 원합니다. 원수를 주먹으로 쳐야 됩니다. 원수를 때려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우리에겐 용서를 선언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 현대인들의 우상이 돈이지 않습니까? 돈을 따라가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길은 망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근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욕망들을 십자가 앞에 못 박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어느 영국 목사님이 부둣가에서 이 돼지들이 목자를 따라서 따라가는 모습을 봅니다. 신기한 거였습니다. 돼지들이 줄을 서서 그 주인을 따라가는데 그곳은 도살장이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너무나 궁금해서 그 주인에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돼지들을 이곳까지 쉽게 몰고 올 수 있었습니까? 예, 나에게는 비결이 있지요. 나는 완두콩 바구니를 들고 조금씩 조금씩 흘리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돼지들이 완두콩을 먹기 위해서 따라오다 보니까 자기가 죽을 장소까지 와 있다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악한 원수 마귀가 우리에게 욕망을 줍니다. 본능에 따라서 행동하라고 합니다. 도둑질하게 만들고 남의 것을 훔치게 만들고 남과 갈등하게 만들고 남의 남편, 남의 아내를 빼앗게 만들고 그런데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욕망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에게 평강을 유지하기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누누이 말씀합니다. 골로새 3장 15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면 마음의 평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피스메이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삶에는 많은 갈등이 있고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서두에 말한 것처럼 거센 폭풍우 가운데에 우리는 모든 것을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죄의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미움의 감정을, 분노의 감정을, 시기심의 감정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하나님의 평강이 임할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릇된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하나님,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마음의 화평을 줍니다. 우리의 환경은 요동치고 우리는 폭풍우 가운데 있다 하여도 하나님의 거룩한 손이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생명싸개로 보호해 주므로 우린 평화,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마위로 축복하심이 마음의 평강, 샬롬을 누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성신교회와 지역사회 위에, 한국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